뱁셔내님 실화 시리즈 고양이의 방문 이 부. 그래도 회사에는 들어가 봐야겠고 언제까지 여기에서 이러고 있을 수도 없고 해서 회사 주차장까지만 어떻게든 가보자 싶어 조심스럽게 운행해 갔습니다. 그날은 정말 운전하기 싫더군요. 그냥 회사 주차장에 주차해놓고 퇴근했습니다. 멀쩡한 상태에서 집에 들어가면 잠도 오지 않을 것 같고 해서 뜻이 맞는 부하 직원 두세 명과 쇠주나 좀 마시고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쇠주 한잔 하러 가자니까 마침 두어 명이 따라붙습니다. 늘 가는 삼겹살집에서 고기를 굽고 쇠주를 연거푸 몇 병 부어 넣었습니다. 팀장님, 오늘 무슨 일 있으세요? 분위기가 좀 그랬는지 A군이 물어옵니다. 그래서 술김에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쫙 해주었죠. 사고 날 뻔한 이야기를 말이죠. 모두 다행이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해주긴 했지만 기분은 풀리지 않습니다. 한참을 마셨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난데없이 걸려온 전화 한 통. 출장 중인 사장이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서류를 한 장 빠뜨렸다며 지금 당장 팩스 한 장 부탁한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회사에서 얼마 멀지 않은 음식점이었고 막 술자리를 파하려고 했던 차라 알았다고 하고선 혼자 회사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우리 회사는 일 등 건물 일 층과 이 층을 다 사용하는데 이 사장방이 이 층에 있던 관계로 올라가서 팩스를 보내야만 했습니다. 보안카드를 해제하고 문을 열고 들어가니 심히 어둡습니다. 불은 사장 방 쪽에만 들어오게 켰습니다. 다른 쪽은 어두웠죠. 그때 급하게 술을 밀어넣는 바람에 술 기운이 조금 올라 있었습니다. 대충 사장이 말한 서류를 찾아보니 책상 바로 위에 있더군요. 녀석, 가지고 가려고 챙겨놓고는 빠뜨리고 간 모양이네. 결제 서류를 한 장 찾아서 사장이 보내온 문자대로 팩스를 밀어넣고 나니 많이 피곤했습니다. 오늘 정신적으로 상당한 것을 겪었으니 더했죠. 바람도 쐴 겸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사장 방 쪽에서 오른쪽 후방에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 그곳이었죠. 어둠이 쭉 내려앉아 있고 건물 뒤쪽이라 을씨년스럽게 보입니다. 차가운 가을바람이 제법 쌀쌀하더라고요.
그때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고요한 밤 공기를 가르고 제 귀에 박히더군요. 순간 섬뜩했습니다. 뭔 소리지? 베란다에는 쓰레기 봉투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저마다 플라스틱 쓰레기통을 쓰는데 어느 정도 차면 베란다에 있는 큰 쓰레기 봉투에 비웁니다. 그리고 그 쓰레기 봉투가 차면 퇴근할 때 버리고 가죠. 가만히 보니 이 쓰레기 봉투에서 들리는 소리 같습니다. 베란다에는 전등이 하나 있었는데 백열등입니다. 대충 뒷걸음질을 해서 손을 사무실 쪽으로 넣어 더듬더듬 스위치를 올렸습니다. 백열등이라 그리 밝진 않습니다만 사물 정도는 확연히 구분할 수 있죠. 불이 켜지자 갑자기 소리가 더 커집니다. 뭐, 뭐야? 저는 순간적으로 무언가 있다라는 직감이 밀려왔죠. 넓은 사무실에 저 혼자이다 보니 조금은 무서웠지만 소리의 근원지가 쓰레기 봉투이다 보니 뭘 던져볼까 그냥 둘까 수초간 고민을 했는데 뭔가 갑자기 제 눈앞으로 불쑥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헉! 놀라서 순간 헛바람이 빠졌습니다. 고양이더군요. 그것도 아주 큰, 보통의 고양이보다 확연히 큰 덩치의 고양이였습니다. 온몸이 까만색 같았는데 검은색 띠가 쭉 둘러쳐진 커다란 고양이였죠. 어이! 어이! 아, 저리 가! 저리 가! 제가 손짓 발짓하며 쫓으려고 했습니다. 베란다의 높이는 저의 골반 정도의 높이였지만 고양이는 쉽게 뛰어오를 만한 높이였죠. 고양이가 이쪽 베란다에 나타난 것은 한 번도 없던 일이라 적잖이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그 사건이 오버랩되어 뇌리를 스치는 것은 당연했고요. 녀석이 잠시 저를 응시하더군요. 그리곤 쓱 몇 걸음을 걸어 나오더니 이상하게 움직였습니다. 마치 뭐랄까 몸을 움찔움찔거리며 움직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등이 위로 쭉 올라가면서 꼬리를 위로 쫙 치켜세웠습니다. 보는 저는 어떻겠습니까? 순간 소름이 쫙 등줄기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헌데 등을 상당히 굽힌 상태에서 머리를 제 쪽으로 노려보며 소리를 냈습니다.
지금도 잊어버릴래야 잊어버릴 수 없는 희한하면서도 요상한 소리를 내지르더군요. 마치 폐부에서 가래를 끌어올리는 듯한 소리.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괴상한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녀석이 입을 벌리고 있었는데 뭔가를 꿀떡꿀떡 게워내고 있더군요. 그 모습에 머리털이 완전 다 일어났습니다. 저는 엉겁결에 베란다 문을 걸어 잠그었습니다. 그리곤 미친 듯이 사무실 입구 쪽으로 내달렸죠. 재빨리 보안카드를 작동시키고 문을 걸어 잠근 뒤 이 층 계단을 뛰어내려왔는데 굴러내려왔는지 뛰어내려왔는지도 모를 정도였습니다. 그리곤 바로 택시를 잡아타고 난 뒤에야 정신을 수습할 수 있었습니다. 머리에 피가 몰려와 찡한 게 속이 뒤틀리고 뭔가 묵직한 것이 치고 올라오더군요. 겨우겨우 참아가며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화장실로 내달려 바로 개원했죠. 저는 아무리 취해도 구토를 하지 않는데 그날은 저절로 막 올라와 감당이 안 되더군요. 얼굴에 핏발이 설 정도로 다 개어내고도 헛구역질을 계속했습니다. 머리가 거의 터질 것 같이 윙윙거렸죠. 갑작스러운 저의 행동에 모친이 상당히 놀랐습니다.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던 애가 갑자기 변기를 잡고 쇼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어이구 이놈아, 작작 좀 처마셔라. 어? 말씀은 그리하시면서도 뜨끈한 꿀물을 한 잔 타오십니다. 대충 마시니 속이 더 울렁거려서 웽웽거리는 머리를 부여잡고 침대 위에 털썩 쓰러졌습니다. 빨리 잠을 자고 싶었는데 속이 메스꺼워 쉽게 잠이 안 옵니다. 그때 귓구멍을 때리고 들려오는 요란한 소음. 애기 울음소리 같은 게 사방에서 메아리칩니다. 왜 고양이 발정기 때 들을 수 있는 그런 소리 말입니다. 이상하게 오늘따라 이 소리가 귀에 갖다 박혔습니다. 가만히 들어보니 제가 회사에서 듣던 소리와 비교해봐도 전혀 다른 소리였습니다. 회사 베란다에 나타난 그 고양이 소리는 절대 이런 소리가 아니었죠. 그때였습니다.
갈수록 제 방 쪽으로 소리가 가까워지며 우당탕 하는 소리까지 들립니다. 이것들이 싸우며 제 방 방문 쪽으로 이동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동안 시끄럽게 떠들더니 갑자기 조용해지더군요. 제 방은 이 층 모서리 쪽이고 방 창문은 옆집 담벼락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담벼락뿐이고 사람이 다닐 수 있는 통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사는 사람들이 제 창문 바로 아래에 플라스틱 슬레이트 지붕을 해놨기 때문에 이쪽에 뭔가가 지나가면 소리가 요란하게 바스락거리며 납니다. 특히나 소나기가 오는 날은 소리가 예술적으로 울려 퍼지죠. 바바박 바바박 하고 말입니다. 그날 고양이 몇 마리가 이 플라스틱 슬레이트 지붕에서 혈투를 벌였습니다. 바스락이 아니라 뿌스락이 맞을 정도로 굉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손으로 유리창을 마구 두드리며 고함을 쳤습니다. 그러자 한동안 조용하더니 또다시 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환장하겠더군요. 아, 이것들이라고 궁시렁거리며 방에 불을 켜고 창문을 확 열었습니다. 순간 저는 그대로 뒤로 나자빠졌습니다. 제 방 창문은 바깥쪽에 쇠창살이 쳐져 있는데 정말 보도 듣도 못한 새까만 고양이가 심지어 눈동자까지 까만색이더라고요. 창문을 열고 고개를 막 들이미는 순간 이 녀석이 제 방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녀석과 동시에 거의 오십 센티미터 거리를 두고 저와 정면으로 눈이 딱 마주쳤는데 제가 너무 놀라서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정말 식겁했다는 표현이 이걸 두고 하는 말이더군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엉덩방아를 찧을 정도로 말이죠. 녀석이 미동도 안 하고 제 방안을 직시하고 있었습니다. 뭐, 뭐야? 뭐 저런 녀석이 다 있어. 제가 몇 초간 녀석을 마주보았는데 마치 인형처럼 고양이 마네킹처럼 꼼짝도 하지 않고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순간 완전 소름이 쫙 타고 올라왔지만 잠시 응시하고 있으니 또 조금 가라앉더군요. 아니, 이것 봐라.
고개를 두리번거리니 마침 대나무로 된 등글개가 보였습니다. 그걸 손으로 집어들고 창문으로 다가가 쑥 내미니 그제서야 화들짝 일어서며 맞은편 담벼락 위로 뛰어오르더니 사뿐사뿐 걸어가며 잠시 멈춰서는 뒤를 싹 돌아보더군요. 그리곤 마치 뭘 비웃기라도 하듯 저를 몇 초간 쳐다보더니 어둠 속으로 쑥 사라지는 겁니다. 아, 놀래라. 십 년 감수했네. 창문을 닫고 창문 잠금쇠를 돌려 완전히 잠그어 버렸죠. 바로 불을 끄진 못하겠더라고요. 대신에 이불을 푹 뒤집어 쓰고 있자니 눈앞에서 자꾸만 그때 났던 사고 장면이 떠오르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상하게 제 방 주위에 밤마다 고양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신경 쓰이는 게 이거 괜히 사람 피말리더군요. 노이로제에 스트레스까지 받았습니다. 회사 사무실 베란다에 나타난 놈은 어떻게 시간을 맞춰 나타나 놀래키는지, 제 방을 들여다보고 있던 검은 놈은 또 웬 놈인지 말입니다. 뭔가 일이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이 확실하게 느껴지더군요. 제가 사고 낸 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기에 조금은 억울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튼 그때부터 고양이를 마주치면 경기를 일으킬 정도가 되었습니다. 저희 집 주차장에도 가끔씩 고양이들이 돌아다니는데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보면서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특히 저녁이 되면 이거 신경 쓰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였죠. 당시에 게임을 하나 하고 있었는데 캐릭터를 키울 때였죠. 인던 한 바퀴 돌면서 시간도 때울 겸 주위에 신경도 안 쓸 겸 해서 정말 심하게 매달렸습니다. 결국 게임을 하며 집중하는 것으로 겨우 진정할 수 있었던 거죠. 거의 새벽녘이 되어서야 지쳐서, 아니 기절해서 잠이 들곤 했습니다. 그렇게 이 생활을 한 달간 했더니 다크서클에 몸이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회사 식구들과 간만에 사우나 갔을 때도 어지러워서 쓰러질 뻔했고 사장이 요즘 저더러 피골이 상접한 것 같다며 뭐라도 든든히 먹으라고 할 정도였죠. 사람이 바짝바짝 말라간다는 말이 이런 건가 봅니다. 거짓말 안 하고 몸무게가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습니다. 제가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나갔었는데 당시 육십육 킬로그램까지 한 달 동안 갑작스럽게 빠졌거든요.
왠지 식욕도 없고 그 좋아하던 삼겹살도 먹지 않았고 좀 먹은 날은 여지없이 소화불량에 걸려 심지어 토해내기까지 했거든요. 완전히 사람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뭐 별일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까지 신경을 쓰냐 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게 당사자 입장이 되어보면 신경을 안 쓰고 싶어도 계속 머릿속에서 맴도는 게, 그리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다 보니 계속 마음이 쓰였습니다. 사무실 베란다 사건도 그렇고 그날 제 방을 주시하고 있던 그 검은 고양이도 그렇고요. 그리고 그 검은 고양이는 그때부터 몇 번 더 저와 마주쳤습니다. 이젠 창문 열기가 두렵더군요. 창문은 늘 닫아놓았고 어머니께 부탁해서 두꺼운 커튼까지 쳐놓았습니다. 자꾸만 그때의 교통사고와 매치되면서 이 고양이들이 단체로 저를 괴롭히려고 그러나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길 가다가 심심풀이로 고양이 한번 걷어찬 적이 없었고 단지 교통사고 한번 낸 것이 이토록 잘못된 일인가 하고 말이죠. 제 인생에서 때 아닌 고양이 난이 벌어진 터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황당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일을 마치고 퇴근하려고 준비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날도 기분이 좀 그래서 차는 그냥 회사 주차장에 세워두고 택시를 타고 집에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장이 저한테 오더니 퇴근길에 좀 태워달라고 합니다. 사장 차는 센터에 보냈던 것이 생각났습니다. 사장 집이 저희 집에 가는 길에 있던 터라 사장놈은 별 생각 없이 태워달라고 했던 거고요. 뭐 요상한 핑계를 댈 수도 없는 상황이라 할 수 없이 차를 몰고 가기로 합니다. 저는 시동을 걸었고 사장은 밖에 서 있었죠. 막 기어를 넣고 움직이려고 하는데 사장이 갑자기 달려와 창문을 두드립니다. 창문을 내리고 쳐다보니 말하더라고요. 아이씨, 야, 너 차 밑으로 고양이 뛰어들어갔는데 잠깐만 나와봐라. 뭐, 고양이? 하나. 사장과 한동안 이리저리 차 밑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냥 지나갔나 보다. 그냥 가자. 그리고 몸을 일으키는 순간 차 밑에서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어?
어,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아무리 고함을 치고 차를 쳐도 고양이가 어느 쪽에 들어가 있는지 꼼짝도 안 합니다. 간간이 야옹 소리가 들리는 것으로 봐선 분명히 차 밑 어딘가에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이대로 차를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다행히 마침 회사 주차장 바로 옆이 카센터였습니다. 그래서 그곳 사장과 친분이 있던 터라 급하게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카센터 사장이 긴 쇠꼬챙이와 손전등을 가지고 와 차량을 비추며 여러 군데 소리를 내며 두드려 보았습니다. 그런데 꼼짝을 하지 않는 겁니다. 계속 소리가 나는 걸로 봐서는 어딘가 틀어박혀 있는 것이 분명한데 카센터 사장도 이상한 듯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밑바닥에 고양이가 숨어 들어갈 만한 틈이 없는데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종잡을 수가 없네요. 못하면 카센터까지 이동해서 차량을 들어올려 살펴볼까요? 제가 황급히 말립니다. 그러다 고양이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안 돼요. 제 말에 사장도 난감한 듯 한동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벌써 고양이랑 씨름한 지 삼십 분이 훌쩍 지나가고 있었고 주차장 관리인 아저씨 부부까지 나오셔선 고양이를 쫓아버리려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꼼짝도 하지 않는 겁니다. 제가 그냥 택시 타고 들어가자고 던졌더니 웬걸 사장이 순순히 그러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은 둘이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가는 길에 둘이서 세상 살다 보니 황당하게 별일도 다 있다 라고 말하며 갔죠. 이상하게 제 주변에서 갑자기 고양이와 관계된 일이 자꾸만 터지니 이거 심리가 묘하게 작용하더군요. 정말 내가 사고를 내고 고양이 사체를 아무 곳에나 버려두고 오는 바람에 고양이가 화가 많이 났나 하고 말이죠. 딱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자리 잡아 이건 미치겠더라고요. 정말일까? 설마 로드킬 당했다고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억울하다고 하소연하는 동물이 어디 있을까 하고 말이죠. 막 그런 잡동사니 생각에 잡혀 있었습니다. 그때 요란한 소리와 함께 몸이 앞으로 튕겨지듯 쏠렸습니다.